왜 마지막 방송이야 누나?
결혼하신다고. 약호남.
뭔 소리야!
축하드리옵니다.
근데 이 새끼들, 야야! 이렇게 루머가 생성되는 거야. 나, 나 렌, 렌즈 삽입술. 그, 라식 같은 거. 응, 그거 하고 한 달 쉬고 올 거야.
막방이다. 오는 사람 다 낚아야겠다.
아, 지랄하지 마, 낚지 마. 진짜, 그러다 소문나, 진짜로. 야, 보건이는 어디 갔냐? 걔 쉬러 갔잖아, 약혼하러. 이 지랄하는 거 아니야, 나중에?
몇 년째 없다고 세핑은 아니고 걍 중고 아닌가요?
중고라고요? 그게 더 싫은데? 새 거까지는 아닌데. 아니, 뭐야. 아, 왜 이 얘기 왜 하는데, 갑자기?
아, 이분 갔다 옴.
뭘 갖다 와! 이상한 소리! 야, 시준아, 너 죽고 싶어? 자꾸 이렇게 이상한 루머를 만드네, 이 사람들이. 누구 앞길을 막으려고. 아, 진짜 머리 아파. 아, 연애는 해봤지. 연애는 해봤는데 안 한 지 지금 연차수로 사 년 차야. 야, 너네도, 너네도 뭐, 너네도 뭐 없잖아. 아니, 나 진짜 어이가. 또 해야 돼? 또? 또 맞딜 들어가야 되는 거야? 너들도 뭐 없잖아. 지들도 뭐 연애, 어? 누가 보면은 연애하는 줄 알겠네. 맞아, 난 다 죽었어. 그, 하고 싶다는 생각도 없어, 사실. 아예 그 욕구가 없어. 아, 욕구가 아니라 이걸 연애를 하고자 하는 욕구가 없다고. 어? 뭔 씨발 욕구라고 하면 대가리 속에 그냥 빨간 딱지밖에 없는 놈들. 해보질 못했으니까 욕구라는 걸 느끼지 못하는 게 아니라! 근데 너거들이 맨날 가스라이팅 하는 거야. 나는 아무 생각이 없는데.
맞아, 우리가 문제야. 재밌잖아.
뭐가 재밌어? 내가 연애 못하는 걸 놀리는 게 재밌어? 네. 이 악마 새끼들아.
사랑은 교통사고처럼 갑자기 오는 거야.
나도 근데 그렇게 생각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열심히 일하면서 살다가 언젠가는 진짜 교통사고처럼 뜬금없는 타이밍에 누군가 나타나주지 않을까 약간 이런 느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 나는. 그 운명을 믿진 않는데 뭐 언젠가는 만나지 않을까? 이렇게 사는데 그렇게 지금 사 년째야. 어? 형 교통사고 당했냐고? <laughs> 아, 씨발 벽이랑 얘기하는 게 낫지. <laughs> 몸조리 잘해. 교통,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히스테리가 되는 거야. 절구통아. 존나 빻아버리고 싶다. 이 년도 노력해. 알았어, 노력할게. 그만 잔소리해. 어우, 씨발 방구석 시어머니가 몇 명이야 지금. 아우 머리 아파. 씨발 마지막 방송이라 개새끼들이야.
고니야, 주변에서 어디 대쉬 안 들어옴.
주변에서 대시 안 들어와.
형 쉬는 동안 명신해. 편의점 알바생이 말 거는 건 썸이 아니야.
누나 술 시켰는데 병 따주는 건 대쉬가 아니야. 그냥 서비스야.
지랄 좀 하지 마. 내가
고기집에서 고기 구워주는 것도 원래 다 해주는 거야.
계속 해봐. 뭐 어디까지 할 건데.
택배 문자 선톡 아니야.
몰랐어. 오늘 알았어. 앞으로 착각하지 않으면서 살게. 배달 받을 때 서비스 주는 거 썸 아니고, 택배 문자 선톡 아니고, 고깃집에서 고기 구워주는 거 원래 다 해주는 거다.
그곳에선 행복하셔야 해요.
야! 야! 내가 죽으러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씨발 짜증나. 아니 나 죽, 나 죽어? 이걸 아주 보내버리네 나를.
누나 거기서는 원하는 남자 다 찔러봐.
아 씨발 짜증나. 얘들아 좀 아쉬워해주면 안 돼? 나를 죽이지 말고.
일월 십삼일 매년 잊지 않을게요.
아씨. 야! 넌 안 되겠다. 진짜 저거 쳐내야 돼 저거. 차돌 김치볶음밥. 음 미쳤다. 김치볶음밥 말 안 됨. 개맛있음.
마지막 사식도 식사시로 봤나요?
그냥 먹을게. 그냥 밥 좀 먹을게. 아까는 사람을 아주 보냈질 않나 이제. 아, 뭐가 그렇게 불편한데 너는. 그냥 먹을게 밥 좀.
앞으로 김치볶음밥 보면서 생각할게. 잘가.
나 한 달 있다 올 건데. 나 까먹지 마. 또 와야 돼.
가기 전에 겨드랑이 보여주시나요?
겨드랑이 보여주면 한 달 뒤에 올 거야?